새벽기도회, 중화선교회, 다음 카페. 새벽 일정한 시간에 실행되는 집회를 말한다. 보통 새벽 5시에 시작되나 지역과 계절에 따라 그 시간은 유동성이 있다. 새벽에 모인다는 시간적 특징을 제외하고는 내용이나 형식에 있어서 특별한 사항은 없다. 집회에 참석하는 개인에 따라 개별 기도를 하기도 한다. 새벽기도회는 한국을 제외한 여타의 지역에서는 실행되지 않는 한국교회의 특수한 집회 형태로 발생하여 토착화된 유형이라고 볼 수 있다. 한국교회에서 새벽기도회는 부흥회와 깊은 관련이 있다. 한국교회가 단시일에 성장한 데 있어서 새벽기도회의 역할을 결코 간과할 수 없다. 대체로 새벽기도회는 평양의 장대현교회 박칠옥과 길선주가 1906년경에 시작한 것으로 전해진다. 새벽기도회는 개인적인 신앙훈련의 한 방법으로 시작되어 교회 차원의 집회로 발전한 독자적인 운동으로 세계 기독교회 사상 유례 없는 독특한 집회 형태라고 할 수 있다. 새벽기도회가 외지에 영향을 미치게 된 계기는 1907년대 부흥운동을 통해서이다. 오늘날의 새벽기도회는 그 본의와는 달리 신비주의화되어 간다는 비평을 받기도 한다. 농, 어촌을 제외한 대부분의 도시지역에서는 인구의 분산으로 인한 새벽기도회 존속의 위기를 맞고 있기도 하다. 따라서 새벽기도회는 현대의 사회 발전에 따른 목회 신학적 차원의 새로운 연구 발전이 있어야 될 것이다. 교회사 대 사전 2번, 기덕지회사, 1994, 64쪽, 목소리 네이버 파파고, 이미지, 구글 이미지, 김태훈, 2019.1.